의인의 희망은 기쁨을 거두지만 악인의 희망은 끊어진다. 주님의 도가 정직한 사람에게는 힘이 되지만 악행을 하는 사람에게는 멸망이 된다. 의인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지만 악인은 땅에서 배겨내지 못한다. 잠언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 장의 말씀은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표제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솔로몬으로 소개된 저자는 잠언 십 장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일상의 교훈, 도덕적 행위에 대한 가르침을 전하고 있지요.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대조, 그리고 무엇 무엇 하시지만, 무엇 무엇 되지만, 이지만과 같은 문구와 무엇 무엇 하신다, 된다, 이다와 같은 문구의 대우로 다양하고 비유적인 예증을 들어서 교훈을 전합니다. 이렇듯 단순한 구조와 분명한 대우법으로 구성된 말씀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명쾌하고 쉽게 읽힐 만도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각 문장의 의미만을 이해하는 일차적인 성경 읽기의 차원을 넘어서 말씀을 삶에 적용하여 이해하는 이차적인 성경 읽기의 차원으로 읽을 때 말씀이 명쾌하게 이해되느냐는 것은 다른 면모에 대한 질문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측면에서 오늘의 말씀은 그리 명쾌하게 읽히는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록된 말씀에 대치되는 반례를 일상 속에서 목도한 까닭으로 부분적으로 동의되지 않는 가르침 혹은 삶으로서 이해하기 힘든 가르침을 우리가 마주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 절 말씀은 손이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부유하게 된다고 가르치지만 돈이 돈을 모으는 자본주의의 시스템 속에서 우리는 쉽게 이 말씀을 긍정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칠 절에 의인은 칭찬을 받으며 기억되지만 악인은 그 이름마저 기억에서 사라진다라는 말씀에 대치되는 여러 반례들로 부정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거듭해서 저자의 교훈이 부인되는 것은 우리가 불경스러운 마음으로 성경을 읽는 까닭은 아닐 것입니다. 그보다 오늘의 말씀을 기록한 이와 우리가 다른 시대에 다른 경험을 하며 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슷한 경험은 동질감을 주고 이 같은 경험의 유사성은 타인을 이해하는 하나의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을 기록한 이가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 것인지 우리가 알기 위해서 우리는 잠언을 기록한 이와 우리가 어떤 동질의 경험을 갖는지 먼저 물어야 하겠습니다. 사실 명료합니다. 바로 신앙인이라는 정체성으로부터 비롯된 동질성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저자가 말하는 잠언 십 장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의인이 되어라. 지혜로운 자가 되어라. 명철한 사람이 되어라. 훈계를 지켜라 와 같은 교훈입니다. 그리고 교훈에 힘을 싣기 위해서 그리하면 혹은 그리하지 않으면 이러이러하게 될 것이라는 결과를 제시하는 것이죠. 우리가 본문의 말씀과 현실의 어떤 괴리감을 느낀다면 우리가 무엇 무엇 하게 될 것이라는 결과에 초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작 저자가 가르치는 신앙인으로서 초점해야 하는 것은 명령에 대한 결과, 곧 현상이라기보다 이러한 사람이 되라는 가르침입니다. 목적과 결과, 드러나는 현상이 세계를 추동시키는 세상에서 이 같은 가르침은 그 근거가 빈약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니 결과, 드러나는 현상을 보는 이들에게 잠언의 가르침은 쉽사리 부정되고 신뢰를 잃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저자가 가르치는 신앙인의 삶은 현상이 아닌 다른 것으로부터 추동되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창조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고백에서 나오는 당위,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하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신앙인이 따라야 할 당위, 신앙인이 갖는 믿음이고 세상을 아는 지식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잠언 일 장 칠 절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어늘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의인은 하나님이라는 근원으로부터 당위를 갖는 사람입니다. 이번 한 주간 어떤 세상을 살아오셨습니까? 또한 마주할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현상은 살아남기 위한 투쟁의 연속이기에 본래 불공평하고 누구나 제 이익을 추구하며 살고 그래서 전쟁이 죽음과 착취가 지배할 수밖에 없는 세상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잠언은 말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있는 당위와 신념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 희망이 있고 힘이 있다고요. 그러니 오늘 본문에서 이렇듯 말하지 않습니까? 의인의 희망은 기쁨을 거두지만 악인의 희망은 끊어진다. 주님의 도가 정직한 사람에게는 힘이 되지만 악행을 하는 사람에게는 멸망이 된다. 의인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지만 악인은 땅에서 배겨내지 못한다. 악인의 희망이 끊어지는 까닭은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념은 홀로 붕괴되지 않습니다. 신념을 통해 존재를 구성했던 서사 역시 연속적으로 무너지지요. 그러니 믿음이 흔들릴 때 그들의 존재가 땅에서조차 배겨내지 못하는 것이죠. 사람의 본질은 신앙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하오니 여러분, 우리 변하지 않는 명령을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바라며 삽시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사랑합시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이웃을 사랑합시다. 그렇게 우리의 본질이 하나님과 닮아 무너지지 않는 신뢰, 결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란 견고한 토대 위에서 오늘도 생명을 빚어내고 기쁨을 거두는 우리가 되길 희망합시다.